안녕하세요. 알찬댁입니다. 올해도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한 일들만 가득하세요. 날씨가 추워지면 배추가 점점 달큰하고 고소해지잖아요. 그래서 배추전을 한번 맛있게 만들어 볼게요. 배추전에 들어가는 이 재료는 너무 간단하지만 맛은 정말 일품입니다. 제가 알배추 두 개를 가지고 할 건데요. 부침가루, 계란, 천일염, 그리고 식용유만 있으면 아주 맛있고 훌륭한 요리가 됩니다. 배추 손질은 뿌리에 칼집을 이렇게 둥글게 주면 깨끗하게 잎이 잘 떨어진답니다. 전으로 사용하는 배추는 큰 것보다 작은 것이 훨씬 더 고소하고 맛이 있어요. 배추전을 맛있게 하시려면 꼭 소금에 절여서 해주세요. 줄기를 두드리거나 칼집을 주기도 하는데 또 데쳐서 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. 제가 배추전의 본고장 경상도가 고향이니까 믿고 하셔도 됩니다. 배추가 절여지는 동안 반죽을 미리 해놓겠습니다. 먼저 부침가루는 국그릇으로 한 개 반을 넣었고요. 계란도 두 개를 넣어줬고요. 그리고 물은 부침가루하고 일 대 일 비율로 정확하게 맞춰주시면 됩니다. 반죽은 이렇게 주르륵 떨어지게 묽게 하셔야지 전이 두껍지 않고 얇게 잘 부쳐집니다. 겨울 배추라서 줄기가 단단하니까 이십 분 후에 뒤집어 줄게요. 시청하시면서 구독, 좋아요도 꾹꾹 눌러주세요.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. 저는 총 사십 분 정도를 절여줄 건데요. 줄기를 이십 분 정도 절인 후에 잎은 이렇게 돌려가면서 십 분씩 십 분씩 절여주겠습니다. 배추가 이렇게 접힐 정도로 절여지면은 아주 잘 절여진 거예요. 씻어서 물기를 아주 깨끗이 털어주세요. 이 작은 배추속은 쌈이나 겉절이로 사용하시면 됩니다. 자, 이제 전을 할 텐데요. 절인 배추를 반죽에 입혀서 차례로 팬 위에 둥글게 이렇게 올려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소금에 절여서 하시면 배추의 단맛과 고소함을 소금이 한층 더 끌어올리기 때문에 맛이 배가 된답니다.
배추전은 손이나 이렇게 뒤집개로 눌러주면서 해주세요. 이 배추전이 섬유질도 풍부하고 또 칼로리도 낮으니까 웰빙 요리입니다. 한번 보니까 이렇게 둥글게 돌려가면서 전을 만드는 게 좀 생소하시죠? 제가 한 장을 더 해보겠습니다. 제가 배추전을 너무 좋아해서 배추를 좀 더 많이 먹으려고 둥글게 돌려가면서 배추전을 하는 겁니다. 배추전에 딱 맞는 맛있는 간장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. 대파와 청양고추 그리고 홍고추를 썰어줍니다. 양념장은 짜지 않게 만들게요. 양념장은 배추를 절일 때 미리 해두시면 파와 고추의 맛과 향이 배어나와서 맛이 훨씬 풍부해집니다. 제가 소개해드린 방법으로 배추전 꼭 한번 맛있게 만들어 보세요. 구수하고 달큰한 배추전의 매력에 푹 빠지실 겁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자님들도 맛있게 드시고 항상 건강하세요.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.